예, 안산 단원을 김남국입니다. 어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조폭 연루설을 처음으로 제기한 장영하 변호사가 저녁에 좀 기자회견을 했었는데요. 최초의 조폭 연루설이다라고 하면서 이재명 성남시장과 함께 찍은 사진을 공개를 했습니다. 이제 그 자리에서 이제 함께 있었던 기자들이 조폭이라고 문제를 제기한 근거가 뭐냐라고 하니까 근거를 대지를 못했습니다. 장영하 변호사 뭐라 그랬냐면요. 해당 남성이 그냥 조폭으로 추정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거가 뭐냐? 조폭이라고 한 건 아니다. 조폭으로 의심된다라는 것이고 저 사람이 조폭이라는 것은 아니고 저렇게 그냥 하기 어렵기에 저렇게 바로 올리고 하기 어렵기에 그냥 추정한다라는 거랍니다. 그래서 기자들이 뭐라고 그랬냐면 횡설수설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가지고 제목이 뭐라고 달렸냐면요. 이재명 집무실 조폭설 사진 공개한 박철민 측 변호사 사진 속 인물 몰라 빈축. 지금 현재 이 시각 포털 1위 기사입니다. 지금 야당에서 제기하고 있는 조폭설 사진, 이 조폭 연루설 사진 자체가 근거가 없는 주장이고 그리고 특정될 수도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저도 우리가 흔히 사회적으로 조폭이라는 용어를 쓰는 경우와 소위 뭐 우리 김남국 의원님도 잘 아다시피 여기다 법조인들이시니까요. 공소사실이나 판결 이유 중에 범단의 수괴라든지 범단의 조직원으로서 열거되는, 모두 사실이 열거되는 그런 의미의 조폭을 구분해서 쓰시는 말씀인지, 지금 아까 권성동 의원님께서도 지금 그 김모 무슨 회장 그분을 조폭이라고 표현하시는데 그렇게 단정할 수 있는 건지 그런 의문은 좀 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특정할 수조차 없는 근거 없는 주장을 좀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지금 양세형 씨 지금 사진인데요. 양세형 씨도 똑같이 지금 다리를 올리고 이렇게 있는데 네티즌들이 이렇게 반박을 한 겁니다. 양세형 씨도 지금 비슷한 취지의 포즈의 사진을 이렇게 찍고 있는데 그럼 양세형 씨도 조폭이냐. 또 그 시장실이 개방되어 있어서 심지어 초등학생들은 시장 책상에 올라와서 그냥 올라가서 그냥 노는 경우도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그냥 사진만으로 무분별한 주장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좀 말씀을 드리고 좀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예, 오전 질의를 좀 이어가고 싶은데요. 박철민 측에 제보가 있었는데 제보자가 지정한 뭐 현금을 전달했다라고 하는 두 사람과 장영하 변호사의 녹취록 내용이 몇 가지가 좀 더 있어서 함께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재생해 주시죠.
잘못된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가 어떤 게 잘못돼요?
아니 일단은 첫 번째부터 지금 바늘이 이제 철민이가 말한 게 잘못 꿰매진 게 이제 제가 돈을 몇 차례 갖다 줬다고 했는데 갖다 준 사실이 없는데 이거부터 첫 단추가 잘못 깨진 거 아니에요 지금?
예, 또,
잘못 이게 많이 좀. 근데 제가 알기로는요. <clears throat> 철민한테 다시 한번 이렇게 물어보셔야 되는 게 진짜 철민이가 준석이님이랑 일을 받는지 이게 저는 진짜로 이게 왜냐면 제가 코마를 다니면서 철민을 본 적이 없거든요 진짜로.
코마 다니면서
근데 제가 뭐 징역에 있을 때
잠깐만요. 코마 다니면서
예, 저는 철민이를 아예 본 적이 없어요.
그다음 바로 해주세요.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박철민이가 징역에 있고 저도 징역에 있고 계속 그냥 그렇게만 로테이션으로 가니까.
이봉.
예, 지금 이 지금 녹취한 당사자의 취지는 뭐냐면요. 지금 박철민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징역을 살고 있고 지금 이 녹취를 하고 있는 대화의 당사자는 2개월 전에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수년 전에도 박철민이 나와 있으면 자기가 징역을 살고 있고 자기가 또 나와 있으면 박철민이 들어가 있는 식으로 해가지고 코마트레이드에서 만나서 볼 시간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뭐 만난 적도 없는데 무슨 내가 뭘 전달하고 한다는 걸 알 수 있겠느냐? 말도 안 된다라는 취지의 또 간접적인 진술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지금 녹취록을 보게 되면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졌다. 사실이 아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말도 안 된다라는 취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 이러한 어떤 여러 가지 부분에 대한 잘못된 것이다, 신빙성 없는 진술이다라는 이야기를 수차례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수미 시장 그리고 이재명 씨를 본 적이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어떤 제보자의 진술에 대한 신빙성을 장영하 변호사도 접견을 통해서 확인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진짜 이 박철민의 제보가 이상한 것은 가장 기본 중이라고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검증이라고 하는 절차를 바로 국민의힘과 변호사인 장영하 변호사 그리고 국감장에서 이것을 터트린 김용판 의원이, 그것도 평생을 수사기관에 있었던 김용판 의원이 확인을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제보 날짜가 9월 16일이라고 하거든요. 무려 한 달 이상의 충분한 기간이 있었는데 10월 19일 날 바로 화요일 날 그제서야 현금 전달했다라고 하는 사람을 확인했다라는 겁니다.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는 현금 전달했다라고 하는 사진이 있었거든요. 그 사진 안에 명함이 있는데 그 명함 안에 상호를 검색하는데 제가 검색하는데 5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시점이 틀리다고 하는 거 검색하는데 확인하는데 5분밖에 걸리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한 달 내내 제보를 받고 그대로 가만히 있었다라고 하는 거, 이해하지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면책특권이 있는 이 국감장 안에서 이렇게 쉽게 손쉽게 확인할 수 있는 것을 일부러 이렇게 터뜨린 게 기획한 거 아니냐. 조폭 연루설을 만들어가지고 정치 공작을 하려는 의도가 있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더 이상한 것은 현금을 전달했다라고 하는 두 사람의 진술을 10월 19일 날, 지금 이 녹취 발언은요, 10월 19일 날 화요일 날,
1분 더 드리겠습니다.
네, 10월 19일 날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두 사람을 통해 가지고 확인을 했습니다. 대화 당사자가 변호사거든요. 화요일 날 아니라고 하는 것을 확인했는데 어제 기자회견을 또 한 겁니다. 진실한 것이라고. 만약 이 날짜 시점이 맞다라고 한다면 알고서도 또 허위 사실을 공표한 것이기 때문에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무리를 하면서 허위의 사실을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유포하는지 이것은 반드시 밝혀내야 될 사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보도 굉장히 석연치 않습니다. 모르는 사람한테 모르는 번호로 와가지고 제보하겠다라고 했는데 바로 다음날 구치소로 가서 만났다라고 합니다. 석연치 않은 방법으로 제보가 왔는데 바로 다음날 가서 만났다. 이거 자체가 이상하다. 그래서 이것은 일부러 조폭과 결탁해서 정치 공작을 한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밖에.